안녕하십니까, 최꼬봉티비입니다. 오늘 최꼬봉 오지랖 상담소 첫 번째 내용 오신 거에 대해서 여러분께 좀 사연을 좀 올려드릴까 해서 한번 해봤습니다. 아, 오늘 첫 번째 사연의 주인공은 안양에 사시는 어, 신모모군이라는 분이신데요. 어, 일단은 어떤 내용으로 메일이 왔는지 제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보시면은 사연 주신 분 지금 메일인데요. 어, 신뭐뭐뭐라고 제가 이름은 좀 밝히기가 좀 그래가지고 말씀을 안 드렸고요. 어, 안녕하세요. 저는 신뭐뭐라고 합니다. 먼저 일방적으로 불속 메일을 드려 죄송합니다. 아니, 괜찮습니다. 부동산 취업 알아보던 중 최꼬봉티비를 보게 되었습니다. 중개사님의 영상을 보면서 많은 것을 알게 되었고 일과 꿈에 대한 깊게 생각할 수 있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저도 감사합니다. <laughs> 네. 시간이 되면 찾아뵙고 이야기를 나누어 보고 싶습니다. 오, 이분 되게 적극적이었어요. 혹시 기회가 된다면 면접도 보고 싶습니다. 제가 이걸 구인 광고를 올리지도 않았는데 이분은 면접을 일단 보겠대요. 아무튼 좀 되게 적극적이신 분 같고요. 구인에 대한 부담이 없이 잠시 시간만 내주셔도 감사한 마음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참고가 되실까 해서 이력서 첨부해 보내겠습니다. 긍정적인 답변을 기대합니다. 해서 일단은 왔었고요. 어, 제가 봤었을 때 이분은 일단은 저하고 면담을 했어요. 음, 면담을 했고요. 그 다음에 어, 이력서도 제가 봤는데 어, 뭐 한번 일을 같이 한번 해보고 싶은 생각이 있을 정도로 좀 열성적인 분이셨습니다. 근데 뭐 그때 당시에 이제 뭐 저희 티오가 없었기 때문에 일단은 뭐 제가 조언만 좀 해드렸었고요. 어, 자세한 내용은 사실은 메일상에 나와 있질 않아 가지고요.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좀 면담을 나눈 내용을 가지고 상담을 좀 드릴까 합니다. 일단은 요 서류 서류가 아니죠. 이 이메일만 보낸 것만 봐더라도 어 제가 이제 뭐 사람을 많이 상대해보고 아니면은 이제 면접을 많이 봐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일단 서류 양식이 잘 보내주셨어요. 제가 보기에는. 그리고 예의가 발라요. 바르시고 어 이분은 paperwork, 그러니까 사무실 업무를 좀 보셨던 분 같아요. 그래서 일단은 이렇게 메일 하나 보내는 것만으로도 그분이 어떤 성향을 가지고 있는지 저희가 볼 수 있으니까 그런 부분도 항상 염두에서 여러분들이 일을 하셔야 된다는 거 참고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자, 내용을 보면은 구체적으로 이제 뭐 여러 가지 내용이 있었겠지만 이 신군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저보다는 나이가 어린 친구였거든요. 그래서 어, 신군이 궁금해했던 내용과 저하고 상담을 했던 내용은 뭐 한 구체적으로 보면 네 가지 정도 됐던 것 같아요. 지금 생각해 보니까. 근데 뭐 제가 보기에는 그때 상담을 다 드렸던 내용이라서 뭐 똑같은 고민을 가지고, 어, 가지고 계신 분이 있을 수 있을지 모르니까 제가 그 분에 대해서 여기에서 그 내용을 좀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첫 번째, 삼십오 세에 부동산 시장 늦지 않나요? 네, 절대 늦지 않습니다. 참고로요, 저도 요 나이 때 부동산 시작을 했고요. 나이가 너무 어리면은 물론 좋기는 하죠. 미리 시작하는 게. 근데 어찌됐든 간에 사회 경험이 더 적기 때문에 이해도가, 숙련도가 상당히 좀 떨어지고요. 그렇다고 해서 나이가 또 너무 늦은 상태에서 취업을 하려고 그러면은 사실, 어, 사십 넘어서는 잘 안 써져요. 왜냐하면은 대표들이 일반적으로 이제, 어, 좀 사십 대들이 많거든요. 사십 대, 오십 대가 많다 보니까 자기보다는 좀 나이가 어린 친구를 선호를 많이 해요, 일반적으로. 그래서, 어, 삼십 대, 제가 보기에는 초중반에 시작하시면 아주 적정한 나이고요. 삼십 대에 부동산을 시작하는 거 절대 늦지 않았습니다. 지금 그리고 요분 같은 경우에 제가 상담을 하다 보니까 건축 설계 쪽 일을 하고 계셨는데요. 어, 지금 건축 설계를, 어, 한동안 이제 그 쉬고 계셨는데 그 일을 계속 해야 될지 아니면 장래성이 안 보여갖고 부동산을 해야 될지 그걸 좀 고민을 하시더라고요. 근데 제가 말씀을 드렸던 게, 어, 저는 부동산을 꼭 하시라고 말씀을 드리진 않아요. 이 일이 아니더라도 본인이 해서 뭐 예를 들어서 좀 괜찮다, 나하고 맞는다, 그리고 장래도 있는 것 같고 내가 일을 잘하는 것 같다, 그러면 그 일을 하셔도 좋지, 뭐 부동산 일해갖고 무조건 좋고 돈을 많이 벌고 그렇지 않습니다. 안 그러신 분들도 많이 있기 때문에 자기가 잘 하는 일이 어떤 일인지, 자기하고 어떤 일이 잘 맞는지 생각을 하셔갖고 선택을 하셔야 될 것 같고요. 건축 설계 쪽이라서 아무래도 좀 부동산 뭐 용어라든가 내지는 이런 건 좀 알고 계셨는데 자격증은 없으셨어요, 이분 같은 경우에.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시작을 하신다고 하면 일단 자격증 먼저 따시고, 어, 지금은 이제 뭐 애기나 이제 와이프도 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제 그런 부분 때문에, 어, 일을 하면서 일단 공부를 좀 병행하고 나후에 나중에 이제 기회가 되면 하는 쪽으로 저는 조언을 드렸거든요. 왜냐면 목구멍이 포도청이잖아요. 우리가 또 이렇게 밥을 굶고 살 수는 없으니까 당장은. 자, 그렇게 설명을 드렸고요. 두 번째, 얼마나 해야 기본 생활비를 벌 수 있을까요? 자, 요거 같은 경우에는 조금 민감한 부분이라서 제가 이분 연봉을 대충 말씀을 들어보니까 삼천에서 한 사천 정도 되셨던 것 같아요. 어, 중소기업을 좀 다니셨고요. 이건 연봉이에요. 연봉이 삼천에서 사천이라고 하면은 실수령액이, 음, 이백오십에서 삼백 정도 되셨어요. 제가 알기로는. 자, 요 기준으로 된다라는 기준으로 봤었을 때, 어, 저는, 어, 말씀을 드렸던 게, 당장은 뭐 힘들 수도 있고요. 왜냐하면 아무것도 모르시는 분이고 자격증도 없고 뭐 트레이닝도 해야 되고 하니까 최소 육 개월은 걸릴 것 같고요. 제가 보기에는 일 년 정도 되셔가지고 조금 열심히 하시면은 요 정도 금액은 버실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물론 이제 뭐 능력이 더 좋으셔가지고 때에 따라서는 운이 좋으셔갖고 요거보다 단축이 될 수도 있지만, 제가 말씀드리는 건 평균치 정도에 되시는 분이라면은 요 정도 되지 않을까 싶기는 합니다. 아, 그래서, 어, 얼마나 해야 기본 생활비 벌 수 있을까요? 해서 너 이 정도 버는 것 정도 버시려면은 제가 보기에는 당장 일 년 정도까지는 조금 배우는 거에 먼저 몰두를 하셔야지 돈에 그렇게 신경을 쓰시면 안 될 것 같다. 일반적으로 그렇습니다. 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 다음에 부동산 너무 레드오션 아닌가요? 자, 요거는 제가 할 말이 많은데요. 대한민국에서 레드오션 아닌 게 있나요? 저는 없습니다. 제가 생각하기에. 자, 무슨 얘기냐? 제가 이제 후배들이나 내지는 많은 이제 새로 들어오는 직원들이나 여러분들께 이제 설명을 드리는 게 많이 있는데, 항상 삼사삼이라는 법칙이 존재를 해요. 자, 무슨 얘기냐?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거든요. 자, 이게 상위 삼십 퍼센트하고요, 하위 삼십 퍼센트예요. 어느 조직에 가든 어느 일을 하시든 요거는 항상 있습니다. 내가 커피숍을 하던 식당을 하던 부동산을 하던. 근데 대부분이 이 안에 들어가요. 중간 저기 사십 퍼센트. 이게 뭐냐면은 뭐 월급쟁이 내지는 내가 중간은 하는 것 같은데 아예 뭐 아유 이거를 내가 돈이 너무 없어갖고 때려쳐야 되겠어, 못 해먹겠어 정도는 아니고 그냥 그냥 뭐 보통 남들이 하는 것만큼 하시는 분이 사십 퍼센트인데 요 삼십 퍼센트는 그게 안 되는 거예요. 자영업자 같은 경우에는 뭐 내가 어디 가서 진짜 월급을 받는 것보다 못 하시는 거, 문 닫아야 되는 거예요. 삼십 퍼센트는. 사십 퍼센트가 보통 많이 들어가고요. 이 상위 삼십 퍼센트가 되어야지만 기본적으로 그 업에서 그래도 내가 좀, 아, 방구 좀 끼지, 내가 이쪽에서 좀 하지, 이런 정도의 레벨이 되시는 분이죠. 상위 삼십 퍼센트가 되시기 위해서는 어디서나 열심히는 당연히 하셔야 되는 거고요. 잘 하셔야 되거든요. 잘 하신다는 게 뭐냐면은 나의 적성도 잘 맞아야 되고, 그 다음에 어디서 어떤 일을 하느냐, 그리고 내가 얼마만큼 노력을 해서 나하고 운이 맞느냐 또 상당히 중요합니다. 물론 이 이상이 되시는 분들도 많이 있겠지만 최소한 요 정도만 되셔도 밥은 먹고 살아요. 부동산도. 저 역시도 뭐 아니면 저희 가족들, 저희 직원들도 상위 삼십 퍼센트가 되기 위해서 항상 노력은 하죠. 그리고 뭐 사실 저는 된다고 봅니다. 근데 뭐 레드오션이냐 블루오션이냐, 대한민국에서요, 어 뭐 대한민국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우리가 뭐 생각을 했을 때 일론 머스크 정도 돼가지고 없는 걸 만들어내지 않는 이상 블루오션은 없습니다. 어디든지 경쟁자가 있고요. 경쟁자가 없는 업종은 돈이 안 되는 업종이기 때문에 돈이 된다고 소문이 나면 금방 또 레드오션이 됩니다. 요런 거 신경 쓰지 마십시오. 제가 보기에는. 요거는요, 다 레드오션이에요. 대한민국뿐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자, 네 번째로 마지막으로 장래성이 있을까요? 자, 요거는 좀 애매모호한 질문인데요. 장래성 있으니까 저도 하겠죠. 뭐, 근데 예를 들어서 이거는 누구한테는 있고 누구한테는 없을 수도 있어요. 하기 나름이란 얘기죠, 우리가. 근데 중요한 게 뭐냐면은 장래성이 좋다 그런 업종이면은 뭐 당신이 성공할 수 있냐고, 네가 될 수 있냐고, 그게 중요한 거지. 그 업이 장래성이 있고 없고가 뭔 상관이 있어요. 그리고 제가 말씀을 드리는데, 제가 태어나자마자 저는 저희 부모님이 뭐 하느님이 너 부동산 해라, 너 공인중개사 해라, 우리가 무슨 로봇처럼 정해져 있는 거 아니었어요. 저 사실은 공대 쪽 나왔고요. 그쪽에 이제 이과 계열 일을 했었고요. 근데 뭐 이쪽 부동산 공인중개사하고는 전혀 상관없는 전공과 학교를 나왔고 전혀 상관없는 일을 했었습니다, 예전에. 근데 제가 지금 이거 잘 해서 먹고 살고 있잖아요. 근데 저는 몰랐는데 이 일이 저한테 좀 맞는 것 같아요, 되게. 자, 중요한 거는 이렇게 나하고 어떤 부분에 있어서 잘 맞는지 내지는 내가 재미가 있는지 그거에 대해서 적성이 나한테 맞고 잘 되는지가 중요한 거지, 너 이거 장래성이니까 이거 한번 해봐, 그거는 누구한테는 장래성이 될 수도 있지만 누구한테는 곤욕이 될 수도 있어요. 처음에 누가 태어날 때부터 아우 당신은 저기 회사 대표 하셔야 됩니다. 당신은 태어날 때부터 군인 하셔야 됩니다. 당신은 태어날 때부터 공인중개사 하셔야 됩니다. 물론 뭐 있을 수 있어요. 뭐 사명감을 가지고 하시는 분들도 간혹 있긴 하더라고요. 뭐 공인중개사 말고 뭐 군인이라든가 경찰 같으신 분들은. 근데 공인중개사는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요. 지금이라도 제가 예를 들어서 뭐 능력이 좋아갖고 식당을 뭐 프랜차이즈를 잘 한다. 그 다음에 어떠한 아이템으로 제가 좋은 일을 한다. 근데 저하고 적성에도 맞고 돈도 많이 번다. 아, 저 부동산 안 하죠. 그거 하죠. 근데 현재까지는 제가 하는 일 중에서 해봤던 일 중에서 부동산 공인중개사가 저하고 가장 잘 맞으니까 저는 이 일을 하는 겁니다. 제가 그분한테도 똑같은 말씀을 드렸어요. 지금 하는 일보다 그게 더 좋고 나한테 잘 맞는 일을 찾으시면 그 일을 하시라고. 하지만 저는 지금까지 제가 해봤던 일들 중에서 공인중개사가 가장 적합한 업무고 가장 저한테 돈을 많이 벌어다 주는 일이기 때문에 저는 이 일을 하고 있는 겁니다. 자, 여러분도 그거를 생각하셔야지, 뭐 어떤 일이 뭐 장래성이 있어요, 뭐 소프트웨어가 장래성이 있어요. 그럼 지금 뭐 코딩 배워가지고 뭐 프로그램 만들어야죠. 나이 사십, 오십에. 쉽지 않아요, 여러분.
그러니까 그런 부분을 잘 생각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이상 아, 안양에서 오셨던 우리 신군에 대해서 제가 어, 조언을 좀 드린 내용입니다.
구독 감사합니다.
자, 이상 제가 신군 안양에서 오신 분 메일로 제가 상담을 드렸고요. 어, 이분 같은 경우에는 저희 사무실에 오셔갖고 직접 저하고 면담도 하시고 커피도 마시고 얘기를 좀 많이 나눴는데, 어, 요런 본인 스스로 고민되시는 거 아니면 어디다 물어보기 좀 그런 거, 공인중개사 업무가 됐던 부동산이 됐던 궁금하신 내용 있으면 요 아래 이메일 주소로 뭐 문의나 내지는 조언 구할 수 있는 뭐 자료를 주시면 제가 그거에 성심성의껏 답변을 드리겠습니다. 그러면은 여러분들도 그 내용을 좀 보고요. 여러분들이 뭐 응원해 주실 내용들 아니면은 아 이게 뭐 더 좋더라, 아니면 내가 생각해 보니까 이건 아닌 것 같다, 내지는 어우 잘 생각하셨네요, 이런 어 이분이 들어서 좋은 뭐 내용이 있으시다고 하면 거기에다 답기를 막 답글을 좀 달아주세요. 그래야지 이분뿐 아니라 이런 고민을 하는 여러 친구들이 같이 그걸 가지고 힘을 내고 또 좋은 방향으로 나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최꼬봉의 오지랖 상담소 이렇게 진행할 거고요. 어찌됐든 간에 요 이메일 주소 아까도 말씀드렸죠. 내가 고민되는 부분 아니면 부동산 내지는 공인중개사 뭐 아니면은 제가 뭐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이런 것들 메일로 주시면 제가 성심성의껏 보내드리고, 이렇게 그런 고민들을 갖다가 어, 이렇게 내용을 올려가지고 이 채널에서 여러분들한테도 그런 상담 내용들을 갖다가 공유해 보겠습니다. 물론 익명으로. 자, 감사합니다. 최꼬봉티비였습니다.